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예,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육 분, 여기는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입니다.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 이사장이고요. 자비사 주지고요. 여기 라오스 자비사 힐링 하우스센터 원장이에요. 여기 라오스 자비사 힐링 하우스센터 원은요, 어려운 사람들 무료로 치료해주고 음식물 주고요. 또 한국학습 무료로 시켜줘요. 제가 지금요, 비가 엄청 오는데 지금 재진을 과일을 싣고요. 어, 갑자기 에, 지금 자전거를 여기다 받쳤는데 이 사람이 엄청 승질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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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예, 하나. 봐봐, 인상이 바뀌지 않고 그래서 사줬어요. 예, 지금요. 아, 애기들 너무 이쁘다. 어, 애기들 너무나 오랜만에 봤는데. 음, 잠깐만요. 애기들, 애기들 빵 사줘야지. 어. 예, 비가 와서요. 어, 애기 저 비 맞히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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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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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스탑? 야! 풀어, 이거 빨리! 왜? 풀으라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두 개. 응.
ไปไปเดี๋ยวเราจะ เอาขนมให้เข้าไปเด้อ
응. 어. 빨리. 어.
ให้บอก
어.
ไปห้าพันเปล่าเอาแม่เอาแม่
어. 자. 왜? 마마. 애기. 어. 자, 아가. 어. 아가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가 어, 여기. 아따, 애기가 외국애 같이 왜 이렇게 이쁘대. 어, thank you래. 뽀빼냐. 어, 저는 이제 주스 사러 가요. 오마 잠옷 입고 나왔어. 이거 응암 라일라. 아, 예. 비어가 엄청 많이 와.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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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어, 어. 예, 제가 여기 주스 만드는 동안에요. 여기 시장 좀 볼게요. 봐봐, 잠옷 입고 나왔어요. <laughs> 아가씨가. <laughs> 저 아는 체예요. 엄마 애기 있네, 애기. 예, 빵 가지러 또 갔다 올게요. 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가. 아, 우산도, 우산도 없이 애기를 저렇게 비 맞으면 감기 걸리는데. 예.
예, 저 애기요. 어, 어, 서바이디. 어, 예, 어, 아가, 응, 응암 라일라이. 어, 애기 정말 잘생겼네. 애기야. 이렇게. 어, 아, 뽀빼냐? 왜? 너 왜 여기 있어? 아, 밥 먹네. 네네네네네. <laughs> 어, 누구야? 엄마. 야, 라오스 사람들은 저 찰밥에 꼭 저렇게 바짝 집어. 왜? <laughs> 엄마. 에. 이 지금 이 집 아, 엄마 아빠는 애기 둘 데리고 다 퇴근했어요. 서바이디 라오스 살. 왜? Baby. Baby. 갔어? 어. 아, 홈. 아, 비가 오니까 다 갔구나. 예. 우리 캣엄마 지금 난리 났죠. 우리 캣엄마가 지금요, <laughs> 저를 뭘로 꼬시냐면, 예. 아, 에, 에, 음. 왜? 캣엄마가요, 이거 네 개 사달라고 지금 난리 났어요. 마마, 마마 학자오, 학자오. <laughs> 아이고, 재밌어, 캣엄마. 아니, 예순둘인데, 어, 아들도 결혼시켰고, 딸도 결혼시켰고, 그런데, 딸 이제 둘 남았는데, 뭔 돈에 저렇게 해가지고, 어. 약국에 제가 여기 온 지 삼 년 됐는데요. 약 사는 거 제가 처음 봤어요. 약이 비싸요, 이 나라가. 그리고 그 감기가 걸리면요, 머리에다 파스를 붙여요. 뭐 효과가 있은 게 붙이겠죠. 나는 머리에 감기 걸려서 머리가 낫는다. 이해가 안 가요. 이걸 누가 그렇게 처방을 했는가. 예. 지금 대박이죠. 라오스 사람들은 날씨가 더우니까 집에서 밥을 안 먹고요. 이렇게 이제 훈제한 거, 튀긴 거 이런 걸 좋아해요. 예, 이런 거. 라오스 사람들이요. 예, 소세지. 소세지가 엄청 짜요. 하나 먹. 아우, 너무 이쁘다. 응암 라일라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요. 예, 이렇게 튀긴 거요. 제가 지금 저짝을 못 나가겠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지금은. 예. 제가 우리 이 아가씨 농촌에서 왔어요. 예.
예, 이렇게 음, 이렇게 뭐 생선 찍어 먹는 양념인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여기요, 바나나 잎에 싼 돼지고기 있고며, 그 다음에 이 나라 사람들 좋아하는 거 메기요. 예, 메기 엄청 좋아 이 나라 사람들이요. 이 꼬치하고요. 예. <laughs> 제가 이제 사십 대 때 루앙프라방에 왔을 때, 예, 이거 먹었죠. 꼬치요. 예. 예, 엄청 맛있었어요. 야, 이게 보기는 엄청 맛있게 보이는데 문제는 이게 짜요. 왜 그냥 빨리 변하니까요. 응암나일날. 음. 여기는 뭐 삼 년 다녀서 엄청 친해져. 예. 어, 주스만데 시간이 왜 이렇게 오늘 많이 걸리지? 예, 비 엄청 많이 와요. 라오스 이렇게, 이렇게 어린 애기를 엄마가 장사를 시켜요. 저 앉아있는 게 엄마인데요. 예. 어우, 공부시켜야죠. 예. <coughs> 와, 오늘 새벽 한 시부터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요. 예. 쌤날? 아, 이 엄마 제가 엄청 좋아해요. 지 옆에 분은요, 뭐 물건 안 주면 난리 나요, 달라고. <laughs> 예. 부럽죠? 저렇게 다정하게 음식 먹는 게. 예, 이분은 막 음식값을 엄청 많이 받아갖고 이제 물건을 안 사죠. 처음에는 그렇게 바가지를 안 씌우더니 그냥 바가지를 몽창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만 원짜리 생선을 십만 원을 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안 사죠. 왜 그러냐면, 어, 계속 당하면 한국 사람들 와서 다 당하잖아요. 예. 엄마, 저 애기 왜 비 맞고 다니까? 감기 걸리면 큰일인데, 여기가 그 새벽에는 엄청 겨울, 초겨울 날씨라요. 감기 걸려요. 라오스 사람들이 제가 삼 년 동안 우산을 어디서 파는가 한 번도 못 봤는데 비가 와도 이렇게 우산을 안 써요. 어, 집에 우산이 없는가 봐요. 이분이 어쩐 일로 우산을 썼네. 이것도 유니텔이라고 핸드폰 회사예요. 핸드폰 회사 무료로 줬는가 봐요. 아, 이 우리 이쁜 스물다섯 살 아가씨가 안 나왔네. 예, 비가 너무 많이 올 거냐면 이 아가씨가 장사를 저 바깥에서 해야 해요. 비를 맞으면서. 예.
왜? Why, why? 예. Why, why는 빨리 달라는 소리예요. 예, 왜 그러냐면 지금요, 어, 이게 육 분밖에 안 남았어요. 예. 어, 이 사람 경찰인가? 예. 아, 일로와, 일로와, 비와, 빨리. 아, 여기다 끼워줘요. 아. 오케이. 이 남자, 여자요. 오케이. 오케이. 겁잘. 자, 일곱 개 또 배달 갑니다. 폴리스네요. 예. 예, 폴리스. 예, 제가 이 아가씨들한테 빚을 엄청 졌는가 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여기 자주 못 오죠. 왜 그러냐면 고아원을 도와야 하니까. 예, 고아원은 돈이 많이 들어가요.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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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남푸아. 어. 아. 아. 아이스크림 사달라 난리네요. 이 아가씨 봐요. 새벽 여섯 시부터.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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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บ่มีหวะ
아, 뽀미. 뽀미는 없다는 뜻이에요.
อาซานมนั่น
어이, 세상에 엉덩이가 얼마나 아플까요? 여기 방석에. 어? 어?
ขอบใจ
아, 이 아가씨 보기 있게 생겼어요. 세상에 여기요? 어, 저한테 아빠라고 부르는 유일한 아가씨. 예, 이렇게요? 어, 세상이 더운데. 예, 여기는 이제 가스가 비싸니까 다 이렇게 그 뭐라고 할까, 어, 숯불로, 아니 그 나무 있잖아요. 장작으로. 나무를 어찌면 저렇게 잘 잘랐는가 몰라요. 선풍기도 한 대도 없는데 이 더운 데서 이렇게 요리를 해요. 이거 찰밥이에요. 제가 지금 손에 이게 있어서 보여줄 수가 없네요. 예. 돼지 족발 요리도 했고. 아, 얼마나 엉덩이. 근데 방석을 갖다 줬는데 왜 방석을 안 쓰죠? 이 아가씨들이? 불편한가? 예. 어.
โอ้โอ้หนาว ป๊าป๊า ชีวิตหนาว
이 아가씨. 어? 어, 이거 먹으면 춥대. 아, 이거 과자 사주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잠깐만요.
어, 제거 생선 다 구웠네. 오케이? 아, 이거? 어, 아직 안 했네. 여기는 꼭 그래요. 제 것은 매일 나중에 줘요. 예. 그, 어, 비 많이 그쳤다. 다행이다. 어, 제가 이 콩물을 꼭 사가야 돼요. 예. 아, 정신이 없어요, 사람들. 아, 이 콩물이요. 엄청 맛있어요. 콩을 사면 이렇게 꿀물을 같이 줘요. 이거 하나에 만 이천 깁, 칠 일 칠, 이칠이십사, 팔백사십 원인데요. 라오스 오면 꼭 사 먹으세요. 제가 이거 하루에요, 한 두세 개 꼭 먹어요. 왜? 마마! 빨리 빨리. 예. 마마! 이거 다 줘. 응. 예. 아, 오케이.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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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것만. 예, 밑에 많다고 또 가져가래. 자전거 실을 데가 없는데, 지금.
มันได้อันเดียวนะ
왜? No, no, no. 없어. 이거 두껍게. 두 개, 두 개.
อ๋อ โอ้ย มาขายเครื่องไหม
어. 예, 이거 터지면 난리 나죠.
เจ็ดอันได้ไหมเด้อ
예.
เจ็ดอันเด้อ
야, 이 비 맞고 이 사람들 온 거 보면 정말 대단해요. 예. 이게 엄청 잘 터져요. 이게 하나 터지면 엄청 약 올라요. 예, 먹는 음식이라. 예.
ฮะเก้าห้าของล่อเอาอย่าง แรก
예. 이 엄마의 단점은 꼭 제가 산 거보다도 더 개수를 더 불려요. 그래서 꼭 확인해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요. 예. 예, 뭔 일이 안 되면요. 공일공 안 돼. 큰 거 다 줘야 돼. 큰 거. 큰 거. 예, 공일공 칠삼칠삼 사구삼팔. 공일공 칠삼칠삼 사구삼팔로 문자 주세요. 예, 카톡으로 주세요. 전화는 돈이 많기 때문에 받을 수가 없고요. 카톡으로 주시면 제가 어, 해결 방법을 알려줄게요. 어, 어, 생년, 생월, 생시하고 이름하고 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십만 킵 이거 바꿔달라고요. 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지금 여기는 비가, 잠깐, 비가 엄청 많이.